안녕하세요. 윤곽 케이스 리뷰하는 남자 유케리 유지한입니다. 오늘은 카리나의 얼굴형이 되고 싶어하는 이십일 세 태국 유학생분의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얼굴의 외곽선, 특히 광대 쪽에서 좀 울퉁불퉁한 느낌이 살짝 있고, 사진에서는 강조돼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봤을 때 사십오 도 광대의 볼륨감이 조금 있고요. 광대 밑쪽에, 옆광대 아래쪽에 약간의 볼페인 느낌, 그래서 굴곡이 세 보이는 느낌이 살짝 있고, 그 다음에 턱은 오히려 작고 턱 끝은 무턱으로 뒤로 좀 빠져있는 느낌, 그래서 입이 살짝 안 다물어져서 힘이 들어가는 작은 무턱의 전형적인 느낌을 좀 가지고 있고, 사각턱은 사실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고 오히려 굉장히 사각턱은 작으신 편인데 양쪽에 비대칭이 살짝 있고요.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턱 끝에서부터 약간 처졌다 올라가는 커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사각턱 크기를 줄이는 것보다는 양쪽의 비대칭을 잡고 라인이 조금 더 스트레이트하고 타이트한 느낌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. 수술 전 씨티를 한번 살펴보시면요. 일단은 가장 특징적인 점은 하관은 전체적으로 작은 편이고요. 사십오 도 광대가 전체적으로 볼록 튀어나와 보이는 볼륨감을 좀 만들고 있고, 양쪽의 비대칭도 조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광대 높이도 확실히 조금 다르고요. 사십오 도 광대가 가장 튀어나온 위치도 양쪽이 좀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깔끔하게 커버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해야 될 거고요. 그래서 이 안와뼈에 붙여서 L자로 디자인을 해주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의 뼈 삭제량을 가져갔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은 조금 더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비해서는 조금 낮게 디자인을 가져가 줬고요. 양쪽 다 오 밀리미터씩 뼈 삭제를 해주고 뒤로 삼 밀리미터씩 후진을 해서 전체적인 사십오 도 광대 볼륨을 확실하게 줄일 수 있게. 더군다나 우리가 원했던 느낌 자체가 카리나 씨처럼 굴곡이 거의 없어 보이고 가능한 한 작고 매끈한 느낌을 원했기 때문에 사실 광대 사이즈에 비해서 확실한 변화의 계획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턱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작지만 여기서 보이시는 대로 사각턱에서 약간 굴곡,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턱 끝에서 뭔가 처졌다 올라가는 느낌. 사각턱의 끝은 각도나 크기상으로 발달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반대쪽 아래 라인이 보이고 계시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의 비대칭을 좀 해결하면서 사각턱 쪽 자체의 볼륨은 그렇게 크게 줄이지 않는 걸로, 시옷절골로 우리가 이 정도의 절골 라인을 가져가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진은 사 밀리미터 전진을 해줬습니다. 남는 부분부터 사각턱 있는 부분까지, 사각턱은 많이 자르지 않고요. 이 라인을 정리하는 수준에서만 양쪽이 비슷한 정도로 갈 수 있게 그 정도의 계획을 세워서 수술이 진행이 되었습니다. 수술 후 씨티 모양을 살펴보시게 되면 일단은 아까 계획한 대로 전체적으로 절골이 이루어지고 바깥쪽으로 튀어나왔던 부분들 잘 매끄럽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광대도 볼록 튀어나왔던 사십오 도의 볼륨들 양쪽 차이 없이 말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옆모습에서 살펴보시면 치아선에 비해서 좀 뒤로 빠져있던 작은 무턱의 느낌이 턱끝 전진을 통해서 확실히 좀 볼륨감 있는 스타일로 바뀌었고요. 반대쪽이 보이던 그런 느낌 없이 전체적으로 다 비슷한 라인으로 가져가고 있고, 조금 더 길어지고 앞으로 나와 있는 턱 끝에서부터 사각턱 끝까지 굴곡 없이 스트레이트하고 타이트한 라인으로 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얼굴 사진을 통해서 변화를 살펴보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작고 귀여운 느낌은 들 수 있으나 좀 샤프하거나 세련된 느낌을 느끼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다면 수술 후에는 어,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이 매끈한 느낌과 좀 샤프해진 턱끝 이런 느낌으로 인해서 확실히 세련됨과 그 굉장히 다양하고 복합적인 이미지가 한꺼번에 보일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추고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얼굴이 작고 약간 외곽선이 울퉁불퉁하다고 해서 반드시 윤곽 수술을 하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, 아, 나는 얼굴이 작은데 윤곽 수술해서 좋아질 수가 있을까? 라는 고민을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 외곽선이 울퉁불퉁하고 확실히 볼륨감이 느껴지고 이런 경우들에서는 윤곽 수술을 통해서 조금 더 다양하고 세련된 느낌을 가져가는 이미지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한 번은 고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광대가 살짝 발달하고 그 다음에 무턱이 있는 얼굴이 크지 않은 케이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꼭 얼굴이 큰 사람들만 윤곽수술을 통해서 뭔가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전체적으로 정리가 잘 돼 있더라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상담을 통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개선할 수 있는 거를 같이 고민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얼굴이 작더라도 전체적인 윤곽선이 울퉁불퉁하거나 턱이 너무 왜소하거나 이런 등의 특징으로 조금 만족스럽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. 어, 이럴 때 윤곽수술을 통해서 전반적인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도 우리가 신경 쓰이는 단점들이 해결됨으로써 크지 않은 변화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미지의 변화를 가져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관심이 있다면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유.케.리 유지한이었습니다.